안녕하세요. 베리타 타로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이집션 카드로 상대방 마음 짧게 알아보는 날입니다. 그럼 정화하고 바로 상대방 분들 마음 짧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양자리 분들부터 보겠습니다. 양자리 상대방 분들의 마음. 양자리 상대방 분들은요, 아마 갑작스럽게 양자리 분들에게 이별을 표현하셨다라거나 자신의 마음이 더 이상 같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분들 같으세요. 그렇게 마지막을 고하고 떠나셨음에도 불구하고 좀 양자리 분들에 대한 마음을 쉽게 내려놓지는 못하고 계신 모습이세요. 자신이 갑작스럽게 이 관계를 단절하고 가버렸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힐링을 찾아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힐링이 제대로 되지 않고 계신 모습들이시고요. 두 분의 관계, 그 종결 맺음에 의해 그 느끼는 고통 고스란히 자신도 받고 계신 모습이세요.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서 후회도 있으시고 미련도 있으시고 좀 자신이 뭔가 잘못했다라는 그런 느낌들도 많이 느끼고 계신 상태로 보여지고 계세요. 하지만 다시 되돌리려고 하는 행동은 보여지시지 않고 좀 일단은 그 종결시킨 상태에서 자신의 안정감 좀 찾아가려고 노력하시려는 모습이세요. 하지만 자꾸 양자리 분들이 떠오르시고 좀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서 좀 죄책감 느끼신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네, 오늘은 끝나 계신 분들이신 것 같아요. 대부분이. 지금은 우선 자신이 할 수 있는 행동은 없다, 자신이 취할 액션은 없다라는 생각들이 크셔서 우선은 바라보고 계신다. 이 두 분 관계에 대해서 지금까지 내가 양자리 분들과 맺어왔던 그 인연에 대해서 우선은 바라보고 계신 상태이시고요. 내가 바랬던 그 종결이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해냈다, 내가 종결을 해냈다 라는 생각에 거기에서는 조금의 위안을 얻고 계신 모습이세요. 하지만 계속해서 자신의 죄책감에 좀 힘들어하시는 모습들, 그리고 좀 아쉬움과 자신이 잘못 정의한 게 아닌가 라는 그런 생각들에 좀 휩싸여 계신 모습들도 보여주고 계세요. 그럼 사자분들 볼게요. 사자 상대방분들 마음. 지금 사자 상대방분들은 좀 갈팡질팡 하시는 것 같으세요. 사자분들에 대한 마음은 여전히 좋지만 이 관계가 될 관계는 아니다라는 생각에 좀 종결을 지어야겠다라는 생각들도 드시는 모습들이시고, 그래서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할지 계속 자신의 마음을 재고 계신 모습이세요. 사자분들에 대한 감정 굉장히 크시다라고 해요. 그리고 함께 만들어 왔던 감정들도 있으신 모습이시고요. 하지만 자신이 이렇게 종결시키는 것, 그러니까 사자분들과의 관계를 끝내시는 부분에 있어서 좀 후회감을 내가 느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들도 있으시고, 우선은 지금 사자분들과 관계 맺고 계신 분들은요, 지금 현 상태에서 좀 인내하고 계실 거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하지만 좀 끝내시는 방향으로, 정리하는 방향으로 좀 생각을 좀 굳히시려고 노력하시는 모습들이시고요. 많이 외로우신 것 같으세요. 좀 사자분들에게 충족되는 그런 감정을 느끼고 계시지 못한 상황들이세요. 하지만 자신은 사자분들에게 마음이 크기 때문에 계속 사자분들의 경향을 좀 갑자기 말이 생각이 안 나네요. 염탐하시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지금 사자 상대방분들이 생각이 너무 많으시다라고 나오세요. 사자분들에 대한 감정은 크지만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생각에 좀 고민이 크시고, 내가 새 출발해야 된다, 나만의 길을 다시 좀 걸어가야겠다라는 생각들도 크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그러면 사수 상대방분들 볼게요.
사수 상대방. 상대방 분들이 사수. 지금 두 분 관계는요, 좀 지인으로서 혹은 일적으로 같은 분야에서 엮여 계신 분들 있으실 수도 있고요. 좀 엮인 지인들도 있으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현재로서는 좀 각자의 위치에서 안정감 크게 취하고 계신 분들이신 것 같으세요. 사수분들도 그렇고 사수 상대방 분들도 그렇고요. 상대방 분들은 계속 갈등하고 계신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두 분이 뭔가를 함께 같이 하셨었던 분들, 그러니까 두 분이 좀 과거가 함께 했었었다, 그러니까 이전의 분들 아니신가로 보여주고 계신데요. 자신이 사수분들에게 좀 상처를 많이 주셨었다라고 해요. 그 상처라 함은 정말 그 연애적인 관점에서 주는 상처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두 분만의 그 싸움에서 일어났던 상처이실 수도 있고, 다른 이성의 개입으로서 그러니까 좀 약간 양다리 걸침으로 해서 상처를 주셨을 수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혹은 그 반대로 상대가 받으셨을 수도 있고요. 사수분들이 계속 떠오르신대요. 자신의 뮤즈였고 굉장히 잘 통하셨던, 감정이 좀 두 분이 서로 잘 통하셨던 분들이시다라는 생각이 크신데, 막상 자신이 사수분들 앞에 서게 되면 좀 겁도 나고 망설여지신다고 나오고 계세요. 계속 좀 사수분들 주시하시고 바라보고 계신 상태이신데 어떤 행동력들은 보여지지 않으세요. 지금 뭔가 감정으로 해서 자신이 좀 생각을 많이 하는 시기? 자신도 모르게 자꾸 사수분들에게 마음이 가고 있는 상태? 그렇게 보여지고 계셔서 지금 일단은 사수 상대방분들, 사수분들에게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감을 못 잡고 계신 그런 모습들로 보여지세요. 그럼 황소 상대방분들 볼게요. 황소 상대방. 황소 상대방분들, 황소분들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황소 상대방 분들은 황소분들에 대한 소유욕 굉장히 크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하지만 자신이 느끼는, 황소분들에게 느끼는 그 소유욕에 비해서는 좀 황소분들을 지니고, 그러니까 함께하고 계시지는 못한 상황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도 굉장히 크시고 많이 예민하신 그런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나는 황소분들과 함께하고 싶은데 지금 상황이 도와주시지 않으니 많이 힘들어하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많이 미련이 남으신데요, 황소분들에 대해서. 자신이 황소분들에게 좀 마음을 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좀 거절당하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내가 전한 마음에 비해서 황소분들이 좀 비수를 꽂으셨다? 상대방 분들에게 상처되는 말씀을 하셨을 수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황소분들이. 혹은 뭔가 거절을 하신 상태. 그래서 좀 상대방 분들 지금 많이 혼란스럽고 힘드신 모습들, 감정 기복도 좀 있으실 모습으로 보여주고 계세요. 뭔가 상대방 분들이 황소분들과 잘 되고 싶으셔서 노력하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좀 잘 안 풀려가시는 그런 모습이세요. 그럼 처녀분들 볼게요. 처녀 상대방 분들이 처녀분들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왜 스트레스를. 지금 처녀 상대방 분들은요, 처녀분들을 생각하셨을 때 스트레스가 상당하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뭔가 신뢰를 했었는데 그 신뢰를 저버리셨던 행동을 처녀분들이 하셨을 수도 있고요. 자신이 그랬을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뭔가 자책감도 있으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이 좀 처녀분들에게 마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행동은 반대로 하신다라거나 그렇게 다 내비치시지를 못하셨던 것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좀 마음을 처녀분들에게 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처녀분들이 좀 시큰둥하셨다라거나 믿지 못하는 상황, 처녀분들이 상대방분들에게 굉장히 예민하고 날카롭 그렇게 하셨을 수도 있으시고요.
상대방분은 자기 깐에는 처녀분들에게 뭔가 행동력을 하셨다라고 해요. 뭔가 나는 할 수 있는 만큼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데 처녀분들이 자신이 보인 노력에 비해, 자신이 한 노력에 비해 그 액션, 리액션들이 좀 아니셨던 것 같으세요. 상대방 분들에게. 그래서 좀 화가 나신 모습도 보여지고 계시고 좀 소심하게 한 발짝 뒤로 물러나셔서 좀 삐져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처녀 상대방 분들 좀 지금 살짝은 약간 멘붕 오신 그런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도대체 내가 뭘 잘못한 거지? 이런 생각들도 있으시고, 하지만 <laughs> 또 처녀분들 생각 안 하고 계실 땐 또 혼자 잘 지내는 모습이세요. 뭔가 감정을 직면하시지 않고 계신 그런 상황들. 하지만 자꾸 처녀분들에게 자기가 했던 행동들에 그 리젝 당했던 상황들이 떠오르시는 그런 모습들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럼 염소분들 볼게요. 염소 상대방분들. 염소 상대방 분들은요, 염소분들과 새로운 스테이지 열고 싶으시다는 감정 굉장히 크세요. 나에게 어떤 큰 행복감을 주시는 분들이 염소분들이시다라는 생각들도 있으시고, 좀 이 관계를 위해 내가 노력해보고자 하는 생각들도 크세요. 하지만 뭔가 상대방 분들이 염소분들을 의심하고 계시고 좀 염탐하시는 모습들도 보이세요. 뭔가 새롭게 신뢰감을 쌓으셔야 하는 상황, 그리고 좀 주변 환경이 복잡한 그런 모습들이세요. 지금 두 분이 어떤 상황에 놓여 계신, 어떤 관계이신지는 모르겠지만 염소 상대방분들, 염소분들에 대한 마음은 굉장하세요. 그런데 뭔가 자꾸 확인을 해보고 싶어하는, 다른 이성의 개입 여부에 대해서 좀 의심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계시네요. 그러면 쌍둥이 분들 볼게요. 쌍둥이 상대방분들.
쌍둥이 상대방 분들은요, 지금 쌍둥이 분들과 어떤 기회, 쌍둥이 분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기회를 엿보고 계신 그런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지금 두 분이 함께 하시는 모습들은 아니세요. 하지만 상대방 분들 계속해서 쌍둥이 분들에 대한 관심과 애정 품고 계시고, 쌍둥이 분들을 자신이 좀 갖고자, 내가 쟁취하고자 뭔가 노력을 계속 하시는 모습이세요. 그런데 자신이 하는 행동에 비해서는 뭔가 관계 개선이 되시지도 않고 뭔가 관계 발전이 없으신 모습, 그렇기 때문에 좀 현타 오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뭔가 잘 될 뻔했다가 틀어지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네, 재회라던가 혹은 썸을 타신다라거나, 그러니까 두 분이 어떤 관계 형성이 딱 되려고 하기 직전에 뭔가 다시 고꾸라지신 그런 상황. 하지만 상대방 분들은 좀 포기하시지 않고 계속해서 좀 쌍둥이 분들과 뭔가 해나가기 위해서 노력하려는 그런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그러면 천칭분들, 천칭 상대방 분들은요, 천칭 분들에게 그 받았던 사랑과 배려들 굉장히 그리워하고 계신다 라고 나오고 계세요. 지금 생각들이 굉장히 많으시다 라고 나오고 계신데, 지금 자신이 천칭분들과 시간을 좀 함께 하고 싶으시고 즐거웠던 그런 추억들 굉장히 많이 떠오르시고, 그리고 그 즐거웠던 그 기억들 다시 재생하고 싶으신 모습들 많이 보여지세요. 하지만 지금 상황적으로 그게 되시지 않는 모습들이시고, 뭔가 갑작스런 상황의 변화도 있으셨던 모습들, 그리고 어떤 장애물이 굉장히 중간에 버티고 계신 그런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지금 천칭 상대방분들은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 뭔가 우린 안 될 거다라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 그리고 상황을 비난하시면서 좀 슬퍼하시고 힘들어하시는 그런 느낌들이 많으세요. 뭔가 계속 받아오셨었는데 천칭분들에게 그게 단절되신 모습, 그래서 그 부분이 자신에게 얼마나 소중했었는지, 얼마나 중요했던 부분인지에 대해서 좀 깨달으시는 그런 모습들도 읽혀지고 계세요. 굉장히 큰 상처 상대방 분들이 느끼고 계시다라고 보여지고 계시네요. 그럼 물병분들 볼게요. 물병 상대방분들.
물병 상대방분들이 물병분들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물병 상대방 분들은요, 좀 물병분들과 지금 소통을 원하시는 모습들이 보여지세요. 물병분들에게 아마 물병 상대방 분들 물병분들 계속 염탐해 오셨던 것 같으세요. 계속 체크해 보시고 하시다가 좀 기회를 보시고 연락을 하실 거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좀 물병분들 생각지 못한 타이밍에 연락 받으실 수 있다라고 나오고 계시고요. 뭔가 물병분들과 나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이 드셨다라고 해요. 물병분들께서 자신에게 너무도 큰 사랑을 주셨고 어떤 여유, 뭔가 내가 지금까지 받아오지 못했던 사랑, 물병분들이 계속해서 주고 계시다라는 느낌을 받으셨다라고 해요. 물병분들과 맞춰서 좀 균형 맞춰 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싶으신 마음들 보여지고 계시고요. 두 분 과거에 만나셨던 분들 같으세요. 과거에 굉장히 좋았었을 때를 많이 지금 떠올리신다라고 해요. 함께 어떤 행복한 그런 공간, 행복한 관계 형성하셔서 옆에 두고 함께하고 싶으시다, 그런 느낌들 굉장히 많이 받으신다라고 나오고 계시고요. 새로운 스테이지 열고 싶으신 감정 크게 올라오고 계신 모습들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개분들, 게자리분들, 개상대방분들이 개분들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게자리 상대방분들이 개분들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게자리 상대방분들은 현재 파국의 상황 이렇게 보여지고 계세요. 지금 개 상대방분들은요, 굉장히 스트레스 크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좀 게자리 분들과 어떤 갑작스러운 이벤트가 있으셨던 모습들이시고, 지금 두 분이 함께 하시는 모습은 아니세요. 뭔가 자신이 혼자 새 출발하기 위해서 나아가셨다가 뭔가 그게 잘 안 되셨던 모습, 그러니까 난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을 거다, 나는 다른 사람 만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에 돌아서셨을 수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그렇게 두 분이 끊어지셨었는데 그게 자신의 생각처럼 되지도 않았고 시간이 지날수록 게자리 분들에 대한 생각이 점점 더 커지셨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뭔가 현타 오셨고 다시금 게자리 분들과 함께하고 싶으신 그런 마음에 뭔가 방안을 찾으시는 모습들이신데요.
자신이 신뢰를 저버리셨다라는 그런 생각들 하고 계세요. 그래서 어떻게 다가가셔야 할지 좀 많이 고민하시는 모습. 그리고 지금 많이 힘드신 것 같으세요. 좀 상황적인 여유도 없으신 것 같고 심적으로도 굉장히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신 그런 모습들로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너무 게자리분들과의 관계에서 미련이 크신 모습, 그리고 공허함들 굉장히 많이 느끼고 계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럼 전갈분들 볼게요. 전갈 상대방분들이 전갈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아휴, 우리 기승전갈님들. <laughs> 지금 전갈 상대방분들은요, 계속해서 전갈분들 염탐하고 계시고 지금 어떻게 지내시는지 굉장히 궁금해하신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전갈분들밖에 없고 뭔가 우리는 어떤 깊은 관계, 영적인 관계, 우린 엮여져 있는 관계이다, 우린 보통의 관계가 아니다라는 생각들 하신다라고 해요. 뭔가 어떤 결단을 내리셔서 새 출발하고 싶어 하시는 마음들 굉장히 크시다라고 나오고 계시고요. 행복한 관계로 두 분 좀 굳건하게 다져나가시면서 관계 만들어 나가고 싶으시다라는 생각들이 크세요. 연락을 해볼까? 소식을 취해볼까? 라는 생각들도 하시면서 혹시라도 전갈분들이 소식을 주시지는 않을까에 대해서 좀 전전긍긍하시면서 기다리시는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굉장히 외로움 크게 느끼고 계시다. 전갈분들의 빈자리 크게 느끼고 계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지금 자신이 감정을 절제는 하고 계시지만 전갈분들과 다시 새롭게 시작할 그날만을 그리고 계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전갈분들과 함께일 때가 제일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감정을 느끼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라고 해요. 기승전갈, 우리 전갈분들 부럽습니다. 그럼 물고기분들 볼게요. 물고기 상대방분들이 물고기분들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지금 물고기분들은 상대방분들이랑 소통이 잘 되시지 않는다라거나 혹은 물고기 상대방분들이 잠수를 타셨다라거나 좀 뭔가 두 분이 잘 내통이 되시지 않는 상황들로 보여지세요. 상대방분들은 물고기 분들과 함께일 때가 굉장히 행복하셨다라고 해요. 그리고 굉장히 좋고 밝은 에너지를 많이 주셨던 분이시다라는 생각들 하고 계시고요. 여전히 그렇게 느끼고 계세요. 물고기 분들이 좀 엄마와 같은 그런 애정을 많이 주셨었다, 주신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물고기 분들과 함께 계셨을 때 좀 물고기 분들께서 모성애를 많이, 자신을 통해 모성애를 많이 보여주셨던 분들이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물고기 분들과 좀 안정적인 그런 관계 맺길 원하셨고 뭐 결혼까지도 함께 하고 싶으셨던 마음들도 크셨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지금 많이 상대방 분들 좀 외롭기도 하고 지루해하는 그런 모습들도 많이 보여지시는데요. 물고기 분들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 계획들 하고 계신 모습들이세요. 여전히 물고기 분들에 대한 염탐하고 계신 상황들이시고요. 자신이 다가가고는 싶지만 다가갔을 때 그 부딪히고 그 문제 해결을 해야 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어렵고 무섭고 스트레스 받으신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신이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굉장히 고민 중이시고요. 뭔가 나에게 날카롭게 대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크시다라고 해요. 지금 자신의 시간 가지시면서 좀 자아성찰도 하고 계신 상황들이시고 굉장히 연구를 하고 계세요. 물고기 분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할지 좀 많이 스트레스 받으시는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다가가긴 다가가야 하는데 그 방법이라던가 그 직면하셨을 때 자신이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하는지 그 해결 능력도 살짝은 부족하신 분들 아니신가라고도 보여지고 계세요. 지금 멘탈 터지셨는데요. 후폭풍 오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고요. 함께하고 싶은 마음은 크시지만 방법을 모르시겠대요. 계속 마음 계속 올라오고 계시고, 물고기 분들도 좀 조만간 연락 오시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계세요. 12별자리 분들 모두 리딩 도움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어드렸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2022년이네요. 네, 2022년에 여러분들 상대방분들 마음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크리스마스인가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올라가겠네요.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행복한 주말 준비 잘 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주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바이.